아직까지 저한테 어떤 문의나 상담을 하시려고 그 하시다가 중간에 많이 물어보시는 게 기도예요. 기도. 법사님, 기도는 어떻게 합니까? 제가 지금까지 기도를 했는데 뭐 명확하게 잡히는 게 없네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제가 실시간에서고 어디서고 간에 기도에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때 제가 뭐라 그래요? 기도에 목숨을 걸지 마라 라고 하죠. 이게 기도가 필요 없다 말은 아닙니다. 기도는 필요한데 너무 기도에 목숨을 걸지 말아라 합니다. 왜냐? 기도는 기도에서 받는 거는, 근데 사람들이 기도를 하게 되면 뭔가 거기서 얻어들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받는 게 없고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러 가다 가려고 길을 나서면 그 기도터까지 내가 가지고 있던 근심, 걱정 이런 것들을 가면서 하나 둘씩 풀어지게 됩니다. 근데 기도터 갔다 오면 오히려 어떻게 돼요? 그 길가에 가면서 내려놨던 게 다시 그 길을 돌아오면서 다시 또 차이게 되죠. 그게 왜 그러냐? 사람들이 기도를 통해서, 제가 지금까지 저부터 그렇고 제 밑에 들어오시는 분들을 가르쳐보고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 그럼 뭐냐? 기도에서 받는 게 할아버지가 나왔다, 할머니가 나왔다, 무슨 옷을 입고 나왔다, 아 이제 다 됐네가 아니고 이 할아버지가 이 옷을 보여준 이유는 무엇일까? 자, 지금 선생님도 없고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같이 가는 사람도 없고 혼자 가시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이 길은 혼자 가는 거예요. 독고다이라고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나에 대한 무한한 가능성을, 그 가능성을 갖고 내 스스로 풀어먹으려고, 풀어먹으면서 가는 게 이 길이라. 근데 그 가능성을 풀려는 노력이 뭐냐면은 내가 모든 것을 받는 거는, 왜 내가 이런 말을 하냐, 그 답을 얻으려고 하다 보니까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이제 나중에는 제 풀에 꺾이죠.
자, 제가 지금 이제 실시간을 하면서도 제가 칠판에 연결해서 하려고 하니까 조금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시스템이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다른 방법을 하고, 하고 있는데 제가 그 대신에 제가 종이에 직접 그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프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해하기 쉽. <clears throat> 이 그래프, 이 그래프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를 잘 기억을 하세요. 아시겠어요? 자, 충분히 머릿속에 넣었다. 답변 좀 해주세요. 이 그래프 그냥 요거만 머릿속에 넣었다. 기억하셨어요? 이게 무엇이냐. 자, 제가 좀 자세가 좀 그런데, 자, 여기부터 보자고요. 우리의 시작점이 여기라는 겁니다. 시작점 여기. 요 그래프는 우리가 발전해서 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말했죠. 그 힌트를 갖고 풀어가는 척도, 즉 시간과 노력과 이, 이 그래프는 비례하는 그래프입니다. 자, 여기는 시간, 자, 여기는 시간, 여기는 내가 노력하는 척도라고 봤을 때 처음 시작은 요만해요. 처음 시작은. 근데 가면 갈수록 올라가요. 자, 우리가 공부란 걸 하면은, 공부는 그렇죠. 시작이 있으면, 그죠? 무슨 시험이나 친다, 어디 뭐를 한다 그러면은 여기가 결말이에요. 그러면 이 공부를 해서 결말에 도달을 해갖고 요 결말에서 합격이 돼야지 우리는 뭔가를 얻을 수 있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학교에서는 시험이나 모든 것들이. 근데 근데 이 제가 이 길을 오다 보니까 뭐냐면, 내가 자 시작해서 이게 영 점 오 퍼센트다. 그리고 여기가 일 퍼센트다. 그리고 여기가 이 퍼센트, 사 퍼센트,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다. 근데 우리가 가는 이 길은 여기서부터 이까지 도달해야지 결과를 주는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요만큼 가면은 요만큼 맞는 거에 대한 답은 주더라는 거예요. 이 그거를 제가 한꺼번에 그래프로 설명한 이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호령님 안녕하세요. 이해하시겠어요? 답변 한 번만 주세요. 조금만 기다려. 이해 가세요? 이해 안 가시면 이 번, 이해 가면 일 번. 어, 선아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자, 생각의 전환, 발상의 전환으로 가면, 자, 위에 설명했던 이거 있죠. 어떠한 거에 시작이 있고 이 결론에 도달을 해서 합격을 해야지 뭘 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은, 이런 생각을 갖고 이 길 들어오면 들어오자마자 머리가 부서지죠. 아, 내 같아도 꼭 이 길이 이렇다고 하면은 나 지금이라도 도망가요. 근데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해보. 내가 이 백이란 그래프 중에서 높이 중에서 영 점 일 층, 즉 계단을 한두 개만 올라와도 그 한두 개의 계단을 올라온 것에 대한 보답은 반드시 따라오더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나에 대한 투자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나에 대한 투자가 없이 결과만 봐요, 사람들이. 저도 처음엔 그렇게 시작을 했고요. 왜냐? 우리는 그렇게 살았잖아요. 우리나라가 원하는 그 방식이 어떤 게 교육이나 그런 과정은 필요 없고 결과만 좋으면 된다잖아요. 안 그래요? 근데 저도 그런 생각을 갖고 이 길 들어왔을 때 답이 안 나왔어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평생은 가야 돼. 내 나이가 구십까지 산다 하면 구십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저는 생각의 전환을 해봤어요, 제 스스로. 자, 내가 열 발짝을 가면 열 발짝을 갖는 만큼 보상은 올 것이다. 그러면서 기존에 저도 선생이 있었고 배워오고 주변 사람들이 말하던 거를 그걸 다 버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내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내 마음이. 내 마음이 편안하니까 이제 하나하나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귀에도 들어오고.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우리가 받는 것은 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억지가 아니고. 자, 이 결론을 얻기 위한 우리는 기도를 하든 뭐를 하든 뭐를 하든 우리가 받는 것은 이 결론을 풀기 위한, 그렇게 하면 어때요? 재미가 있겠죠. 솔직히 말해서 이 길 들어와서 재미없어요. 힘만 들고 주변에서 이 길 들어왔다고 하면은 일단은 따가운 시선으로 보고 외면하고, 전화라도 한번 하면은 아, 이 새끼 나한테 굿이라도 한번 하라고 전화하냐? 그런 마음으로 전화도 피하고요. 이건 제가 겪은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힘든 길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은 어떤 걸 가지고 희망을 가지실? 여러분들 마음 급한 거 알아요. 빨리 뭔가를 이루고 싶고 빨리 남들처럼 되고 싶고 빨리 저 무당처럼 나도 되고 싶고 하루가 급하고 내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내가 이 길 들어와서 까먹은 게 얼만데 그거 빨리 반가이 하고 싶고, 일본말 써서 죄송해요. 가방이 작다 보니까 고급진 말을 못, 못 배웠어요. 근데 그 반가이를 하고 저기 있는 유명한 무당처럼 되고 나도 돈을 빨리 벌 수 있고 다 그런 마음이죠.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투자를 하고 내가 노력해야 되는 과정이란 게 반드시 존재를 한다. 저는 제일 싫어하는 말이 그거예요. 너 이제 신 받았으니까 넌 이제 다 됐어. 니네 할아버지 할머니 믿고 이제 가면 돼. 이 말을 저는 제일 싫어해요. 도대체 뭐를 믿고 가라는 건지, 도대체가 뭐를 믿고 가라는 건지. 지금 내가 있는 위치고 내 자신이고 이런 것을 내부터도 기준이 없고 못 나누겠는데 도대체 뭐를 하라는 건지 이미 거기서부터 머리는 터져 나가더라고요, 제가.